전혀 몰라요. 전혀 몰라요. 맥도날드.
맥도날드.
여기. 우동. 아, 있을 것 같아. 오, 나 불안해. 불안해요.
はい。に名様。赤井さん、はちじまでよければじゅういちご案内して。はい。メンチカツもう終わりです。浴衣一番で終わっちゃいました。はい。じゃあ、エビカレー黒豚カレーです。
그래서 되게 유명하겠다.
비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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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빔. 국물 먹어, 이거. 아, 오랜만에 먹는다.
네, 고기 하나 주세요.
괜찮아요. 많이 먹었어요, 저는.
하나만 주세요. 고기 엄청 맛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새우 두 개 줄게. 두 개 주려고 했는데 안 나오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주기 싫은가 봐.
아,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.
응.
대박.
먹는다, 너가.
맛있어.
七択でカツオのたたきです。
먹방. 둘 다.
대박.
여기 스벅에서 차를 한잔 해야 돼요, 여러분. 어, 자리 있다. 차 마셔야 돼.
아즈키나.
신상.
신메뉴, 신.
감사합니다.
어, 오늘 나온 거예요?
오늘 스타트.
어?
커피는 아니겠지? 어때?
아니, 비비빅. <laughs> 비비빅, 비비빅 맛인데, 이거? <laughs> 뭐지? 아, 여기가 이런 게 뭔가 깔려있네.
비비비기래. 아, 그게 키나? 음, 콩가루?
음.
음, 예, 예.
이거 말고 얼마, 엊그제까지 있었던 그 신메뉴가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예. 음, 진짜 맛있어.
음, 음,
저 일본 이력서 쓰면은 그 자기의 특기 이런 거 써야 되잖아요.
음.
저 거기에다 그렇게 썼어요. 그 취미, 아니, 특기 블로그용 사진 찍기. 그럼 단 거 좋아하세요? 단 거 먹으러 가요.
접목을 저 너무 전문가예요.
<laughs> 아, 이쁘게 갖고 나왔어요.
で、そこは昼分の、あの、
절대 계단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.
광고 까딱이요.
<laughs> 계단이 뭔가요? 무조건 에스컬레이터. 와,
아,
애기야.
뭐예요?
여기 스타벅스 리저브. 여기 열한 시까지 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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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찍 갔네요.
참고하세요. 여기로 갈까요?
대박 귀여워.
새해 굿즈.
아, 저 다루마 봐요. 너무 귀엽다. 아, 이거 저거 뭐야?
위에 공, 스모하는 공.
어떡해. 아, 귀여워. 아, 대박.
이게 그래도 얘들이 예뻐. 나는. 기본.
너무 귀엽다.
헐. 대박.
아, 도입부. <laughs>
더 예뻐, 더 예뻐. 근데 원래 여기 다 그건데 다 꺼졌죠. 꺼졌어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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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.
너무 예쁘다.
아.
되게 잘 나왔어.
어? <laughs> 어? <laughs> 나무들이 너무 불쌍하군요. 뜨겁겠어요. 봄인 줄 알고 꽃 피겠네 그냥.
<laughs> 봄인 줄 알고.
음. 진짜 무슨 루돌프 뿔 같은.
닭발 같아.
닭발. 다 커플이요 지금. 여기 지금 돌아다니는 사람들. <laughs> 짜증나.